2025년 새해를 맞이해 열린 특별한 전시회가 또 하나 있습니다. 푸른 뱀의 해인 을사년을 기념하며 뱀과 관련한 기획전시 청사초롱입니다. 우리 문화와 울산 역사 속에서 뱀이 지닌 상징적 의미를 한자리에서 살펴볼 수 있는 전시회입니다.
그 옛날 사람들이 뱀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면서 보통 호랑이나 용은 굉장히 많은 작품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림이라든지 도자기에 새기기도 했는데 아쉽게도 뱀은 약간 사람들이 좀 징그러워하는 경우도 있었고 비늘을 가지고 있는 외형을 가지고 있어서 용과 다른 약간 그 무서운 그런 점이 있어서 예술 작품으로는 많이 남아있지 않아서 민속품의 일부분만 존재하고 기록으로만 남아있어서 이번에 전시할 때 유물을 찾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뱀은 두려움의 대상으로 여겨지고 있지만 예부터 나쁜 기운을 물리치고 우리를 수호해주던 동물 중 하나였습니다. 천문도에 그려져 있는 뱀에서 그 의미를 엿볼 수 있습니다.
천문도는 그 지상에서 별을 관찰해서 위치를 파악을 하는 거거든요. 어느 보면 하늘의 그 별자리 지도, 그러니까 하늘 지도를 통해서 이제 그 계절이 변하고 그 다음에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어떻게 보면 그 땅의 지도만큼 중요한 게 하늘 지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대형 천문도는 잘 많이 볼 수는 없는데 이번에 저희 이번 전시를 위해서 처음 공개된 유물이기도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뱀자리가 있고 뱀자리는 그 천칭자리기도 하기도 했는데 이제 옛날 사람들이 보면은 그 중요한 그 해양 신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뱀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전시의 유물을 살펴보면 조상들에게 뱀은 거북스러운 존재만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뱀이 갖고 있는 상징적 의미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크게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뱀을 찾아보면서 알았는데 뱀은 지혜와 불로, 그다음에 영생, 그리고 재산을 상징하는 동물이더라고요. 뱀은 쥐를 잡아먹는 그 동물이잖아요. 쥐는 곡식에 피해를 주는 동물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뱀이 곡식을 보호하고 재산을 불리는 상징으로도 보기도 했기 때문에 뱀을 아주 중요한 동물로 인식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을사년을 맞아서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영생과 지혜, 재산을 기원했던 뜻을 많이 품었듯이 우리 울산 사람들도 이 을사년을 맞아서 재산도 증식하시고 지혜도 풍요롭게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지혜와 재물을 상징하는 푸른 뱀의 해 2025년. 울산박물관에서 마련한 기획전시 청사초롱을 관람하며 원하는 바를 이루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